바뀌는 것 같아요.
투수 교체입니다.
마운드에는 스윙 스트라이크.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후 기아 타이거즈와 삼성 라이온즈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펼쳐지겠습니다. 도움 말씀에는 이순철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칠 회 초 삼성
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때립니다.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. 중견수 앞에 안타. 일 루에서 멈춥니다.
이 번 타자 우익수
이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. 초구 이 구째 사 구째 오 구째 들어옵니다. 첫 타석 삼진.
삼 번 타자 이루수 나바로
일 사 주자 일 루. 타석에는 나바로 선수입니다. 삼 구째 사 구째 스윙 삼진. 두 타자 연속 삼진.
사 번 타자 좌익수 최형우
타석에 최형우 선수입니다. 이 구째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투수가 잡았습니다. 쓰리아웃 됐습니다. 양팀 점수 없습니다. 공수교대.
칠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.
칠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
의도적으로 밖으로 뺀 것 같아요.
타자 때렸고 원아웃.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
이 번 타자 이루수 안
타석의 이 번 타자
볼입니다.
낮은 공 일 루수 잡고 일 루에서 나성범 선수입니다.
삼 번 타자 우익수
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 초구입니다. 변화구 타격 안타입니다. 타자 주자 득점권 상황에서 나지완 선수입니다.
사 번 타자 좌익수 낮
이 구째 타자 쳤고 중 양팀 점수 없습니다. 공수 교대합니다.
팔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.
팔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투투 피치 육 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원아웃.
인정을 받지 못했어요.
높게 뜹니다. 투수가 잡아 초구 보겠습니다. 때렸습니다. 좌익수 나지완이 처리합니다. 양팀 점수 없습니다. 팔 회 말로 갑니다.
팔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.
팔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
오 번 타자
받아쳤습니다. 안타가 됩니다. 이 타석의 육 번 타자 이범호 선수입니다.
육 번 타자 삼루수 이범호
초구 보겠습니다. 둔탁한 소리에 이어서 이 타구의 종착지는 담장!
넘어갔어요.
담장 넘어갑니다. 투런 홈런 이범호.
칠 번 타자 포수 장채근.
타석의 칠 번 타자 장채근 선수입니다. 잡아당겼는데 이 타구! 원아웃 됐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
팔 번 타자 일루수 장성호.
팔 번 타자 장성호 선수입니다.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. 유격수가 뒤로 물러난 대타 터커 선수입니다.
기아 타이거즈 타자 교체입니다.
원볼 원 스트라이크. 잡아당긴 타구! 쓰리아웃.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. 구 회 초로 가겠습니다.
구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.
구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투 앤 투. 낮은 공을 퍼올렸습니다. 중견수 내려왔습니다. 중견수 처리하면서 원아웃.
구 번 타자 중견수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초구 갑니다. 잡아당긴 타구입니다. 우익수가 잡지 못합니다. 이 루까지 갑니다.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.
일 번 타자 지명 타자 양준혁.
득점권 상황에서 양준혁 선수입니다.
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.
낮은 공을 당겼고 안타입니다. 연속 안타가 나오는 삼성 라이온즈. 이 루자 홈인. 이 루.
기아 타이거즈 투수
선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.
마운드에는 윤석민 선수입니다.
교체입니다. 투수
자동 고의사구 사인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.
고의사구로 내보내고
추가 득점 찬스에 삼성 라이온즈.
삼 번 타자 이루수 나바로.
타석의 삼 번 타자 나바로 선수입니다.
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.
원앤원에서 삼 구째를 때립니다. 투아웃.
사 번 타자 좌익수.
타석의 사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.
경기를 끝내줘야 됩니다. 그래야 본인의 진가입니다.
오 구째 들어옵니다. 삼진! 팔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